찬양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선거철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6월 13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많은 예비 후보들이 출퇴근길에 자기의 얼굴을 알리느라 바쁜 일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보면서 특별히 지방선거이기 때문에 많은 후보들을 보면서 저분이 어떤 분일까, 저분의 진심은 무엇일까, 저분을 과연 뽑아들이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과 의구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유권자들도 오래된 경험으로 정말 누가 진짜인지를 우리도 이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선거운동 할 때는 모두가 다 잘할 것 같지만 선거가 끝나고 나서 진짜와 가짜가 판가름 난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당락에 관계없이 정말 진짜인 분은 열심히 하게 됩니다. 되고 나서도 또 혹은 낙선하고 나서도 열심히 지역구를 위해서 뛰고 열심히 인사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입니다. 가난하고 힘든 곳에 있겠다는 공약대로 당락에 관계없이 열심히 그곳을 찾아다닙니다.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제도권 안에서 일하느냐, 제도권 밖에 있느냐 하는 차이일 뿐 그런 차이만 빼고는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가짜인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은 되고 나거나 혹은 낙선하고 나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원래의 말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인사하지도 않고 자신의 공약대로 힘들고 가난한 분들과 함께 하겠다는 말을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삼켜버립니다. 그리고 열정도 없습니다. 제도권 안에 당선되고 나면 제도권 핑계를 대고 그 속으로 숨어버립니다. 떨어지고 나면 낙선했다는 핑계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4년이 지나면 다시 슬그머니 나타납니다. 우리는 그런 분들을 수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서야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가름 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비단 우리가 선거에서만 정치인들만 바라볼 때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우리도 역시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우리는 교회 와서 주일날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의 삶은 은혜 받은 이후에 그 삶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가 은혜 받았는지 성령 충만한지의 삶은 은혜 받고 난 이후의 삶이 입증하는 법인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아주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월요일이 되면 항상 저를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지난 한 주 있었던 일과 주일날 있었던 일을 다 하소연합니다. 그 친구의 하소연은 주로 어머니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믿음이 좋은 권사님이었습니다. 저도 그 어머니를 여러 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주 품이 있고 천사처럼 괜찮은 분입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주일날 교회 갔다 와서 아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목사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많이 받았다. 이런 부분에 은혜를 받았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결단했다. 그리고 섬기며 봉사했던 이야기를 많이 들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들을 잡습니다. 공부하지 않는다고. 너 그렇게 살아서 뭐 하겠냐고 하루 종일 아들을 괴롭게 합니다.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라고, 열심히 공부하라고, 집안일 돕지 않는다고 혼내고, 공부하지 않는다고 혼내고. 그래서 그 친구는 나는 엄마가 은혜 받고 오는 것이 겁난다. 나는 엄마가 은혜를 받고 나면 나를 너무 힘들게 한다. 그런 하소연을 월요일만 되면 저에게 쏟아냈습니다. 지금도 그 친구의 하소연이 귀에 쟁쟁하게 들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습니다. 40일 동안 계시면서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여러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정말 부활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7일 동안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나서 7일이 지난 이후에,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50일이 지난 이후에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에 강하게 임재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을 받고 나서 정말 성령 받은 사람들처럼 살았습니다. 정말 그가 성령 받고 나서 제대로 된 진짜 인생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초기교회 성도들의 정말 제대로 된 진짜 신앙생활을 볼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자신도 함께 비추어 보기를 바랍니다. 나는 혹시 진짜라고 생각했는데 가짜는 아니었는지, 나는 정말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성령 받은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내가 속고 있었던 건 아닌지 자신의 모습을 말씀에 비추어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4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성령 받은 사람들의 첫 번째 행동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강하게 성령의 임재를 받고 나면 성령께서 은사를 부어주십니다. 예언도 하게 됩니다. 방언도 하게 됩니다. 손 얹고 기도했는데 환자들이 낫습니다. 귀신이 떠나갑니다. 놀라운 영적 체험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면 영적 무지 그리고 영적 단독자의 책임에 빠집니다.
그래서 나 혼자 해도 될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통해서만 역사하시고 나를 통해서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가르침을 멀리합니다. 하나님과 나와 직접적으로 통하는 직접 계시를 받는 직통 계시의 사람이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성령은 무엇보다도 질서의 영이십니다. 성령께서 교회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교회는 질서가 가장 중심이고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교회에 부어주시면서 사도들에게 더 큰 권능을 부어주셨습니다. 혹시 초기교회 성도들이 이런 생각을 할까봐 오늘 말씀 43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도들에게 기사와 표적이 더 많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이 사도들에게 더 많은 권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사도들에게 가서 분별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방언을 하는데 이 방언이 어떤 뜻입니까? 제가 지금 기도를 했는데 사람들의 병이 났습니다. 이 은사를 계속 사용해도 될까요? 제가 기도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의 미래가 보입니다. 예언하는 은사를 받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질서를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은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사도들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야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일을 잘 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으로 은사를 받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마음껏 부어주시고 나면 나도 모르는 영적 교만에 사로잡힙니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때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도들은 어떤 방향으로 가르쳤느냐? 다시 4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두 가지 방향으로 가르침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이건 신앙 공동체를 성실히 지키라는 가르침입니다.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기를 힘쓰라, 이건 하나님께 매여서 열심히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는 열심입니다. 그러나 대체로 성도들과의 교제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방언 기도하면 3시간, 4시간 쉬지 않고 기도하는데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손 얹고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가 낫는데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는 열심인데 성도들과는 교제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은 은사도 받지 못하고 저 사람은 나와 신앙의 질이 달라서 함께할 수 없다는 영적 교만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양자의 균형을 잡아주었습니다. 성도들과도 교제하고 함께 식탁 공동체도 나누고 하나님과도 열심히 기도하라. 이 두 가지를 공히 지켜나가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왜냐하면 이 균형은 하나님께서 그 옛날 사무엘에게도 주셨던 균형이고 예수님에게도 주셨던 균형입니다. 사무엘상 2장 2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은 사무엘을 키우실 때 하나님에게만 혹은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공히 은총을 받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그에게 주셨던 균형입니다. 어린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도 하나님에게만 사랑받고 혹은 사람에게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공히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방향을 잡아주셨습니다. 이 균형을 놓치면 안 됩니다. 성령 받은 사람이라고 해서 나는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 나는 하나님께만 기도하겠다, 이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들은 특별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사도가 이 균형을 잡아주도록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한국교회 초기에 많은 이단들 중에 성령을 받았는데 사도의 가르침을 받지 못해서 이단으로 빠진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박태선 씨 아닙니까? 그는 초기 한국교회에서 굉장히 훌륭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서울 남대문 교회의 회계 집사였습니다. 장로님이 아니라 집사님을 회계를 담당하는 분으로 세울 정도라면 그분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굉장한 믿음을 가진 신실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부흥사였던 이성봉 목사님이 오셔서 부흥회를 가졌습니다. 집회를 했습니다. 그때 성령의 체험을 했습니다. 은혜를 크게 받았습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많은 은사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은사를 받고 그는 모든 교제를 단절했습니다. 사람과의 교제를 단절하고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스스로 자기를 천부라고 높였습니다. 천부교를 만들었습니다. 부촌에 들어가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신앙촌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무서운 이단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짜라면, 내가 받은 성령이 진짜라면, 내가 성령 충만한 자로 살아가는 이 삶이 정말이라면 우리는 사도의 가르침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와 신앙 공동체, 성도의 교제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균형을 잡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초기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받고 자기의 삶이 정말 진짜였음을 입증하는 것은 44절과 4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타인의 필요에 대한 관심이 생겼습니다. 타인의 필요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나면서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지 않습니까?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짓고 타락하고 쫓겨나고 나서 그 후손인 우리는 나면서부터 죄, 원죄를 가졌습니다. 죄 중에 가장 강력한 원죄 중에 하나가 우리는 자기 소유욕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가르치지 않아도 내 것이라는 데 대한 집착이 아주 강하지 않습니까? 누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자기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절대로 빼앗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물론 성장하면서 교육을 통해서 하나하나 교정될 수도 있습니다. 나눔의 가치를 깨달아가며 나누고 섬기고 봉사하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인간은 자기중심적입니다. 내 것을 절대 빼앗기지 않으려 합니다. 일단은 내 것부터 챙겨놓고 내 것부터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 아닙니까? 이것이 깨어지려면, 이걸 깨기 위해서는 강력한 성령의 임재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처럼 성령께서 초기교회 성도들에게 강하게 임하고 나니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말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놀라운 성령의 역사입니다. 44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모든 물건이라 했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저마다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나눌 수 있는 것, 여기서부터는 안 되는 것. 내 영역은 여기까지는 오픈할 수 있고 여기까지는 절대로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는 것. 누구나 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 받고 나니 이 진짜 초기교회 성도들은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습니다. 선이 없어졌습니다. 내가 가진 것 다 괜찮으니 너도 사용하라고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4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재산과 소유를 팔았습니다. 왜 팔았습니까? 다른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팔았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 상식으로 말이 됩니까? 우리가 집을 처분합니다. 땅을 처분합니다. 물건을 팝니다. 왜 팝니까? 왜 처분하겠습니까? 내 필요 때문에 처분하는 것 아닙니까? 아들, 딸이 시집장가 가기 때문에 돈이 필요해서, 내가 몸이 좋지 못해서 건강상의 이유로 여러 가지를 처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초기교회 성도들은 성령 받고 나서 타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동체 사람이 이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 것을 팔아다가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었다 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들이 진짜 성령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교회 공동체를 가리켜 성령 공동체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에 교회학교 부서가 여럿 있습니다. 한 10개 교회학교 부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각 부서마다 캐비넷이 다 필요하다 합니다. 왜 캐비넷이 필요할까요? 문을 잠궈야 되니까. 왜 문을 잠궈야 됩니까? 내 것이기 때문에. 교육부서가 10개가 있으면 풀도 10개가 필요하고 가위도 10개가 필요하고 심지어 마이크도 10개가 필요합니다. 왜 마이크가 10개가 필요하냐 물어보면 내 것이기 때문에. 왜 가위가 이렇게 필요하냐 물어보면 집 나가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빌려가는 사람들도 예의와 품위가 있어야 되는데 가져갔다가 돌려주질 않습니다. 자기 것처럼 자기 집에도 가져가고 아무데나 그냥 버려둡니다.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이런 공동체를 정말 성령 공동체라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 우리의 부끄러운 자화상 아니겠습니까? 문을 잠그지 말고 다 열어놓아도, 다 오픈해 두어도, 마이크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모두가 다 돌렸어도 다 깨끗하게 돌아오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모든 걸 서로 나눌 수 있는 교회가 정말 우리가 진짜 성도 아니겠습니까? 교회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교회 공간에 방의 이름을 지을 때 어느 특정한 부서의 이름을 짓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된 동산, 푸른 풀밭, 그릿 시냇가 이렇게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애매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어느 공간인지 특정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느 특정한 부서를 지정해 놓으면 그 공간 문을 잠그려고 합니다. 이건 내 공간이다. 우리 부서 공간이다. 다른 사람은 들어와서는 안 된다. 들어와서 쓰더라도 허락받고 써야 된다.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공간. 물론 주일날 특정한 시간에 특정한 부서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누구나 출입하고 누구나 쓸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역설적으로 예배당 문을 걸어 잠그지 마라 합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자기 부서 문을 걸어 잠그려 합니다. 이건 역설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모두가 다 성령 받은 성령 공동체이므로 모두가 다 우리 공간, 너의 공간 할 것 없이 다 공간에 대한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짜 성령 받은 사람들입니다. 초기교회 성도들은 자기 물건을 모두가 다 통용했고 타인의 필요 때문에 내 것을 팔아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부디 우리도 이런 공동체를 닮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이들이 진짜임을 입증하는 것은 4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한마디로 말하면 모이기에 힘썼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자세히 읽어보면 성전에 모이기에는 힘썼다는 말이 있고 집에서 모일 때는 힘썼다는 말씀이 빠져 있습니다. 여기 성전에 모이기가 어려웠겠습니까? 집에서 모이기가 어려웠겠습니까? 지금 이 시대 초기교회 성도들 입장에서 이들은 함께 모여 대규모 집회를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목을 걸어야 했습니다. 아직까지 기독교가 공인되기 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 죄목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아닙니까? 로마 황제의 명을 어기고 자기 스스로 왕이라고 한 죄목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습니다. 그러니 예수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다 로마 황제를 배반하는 죄목을 가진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사자밥으로 짐승에게 던져주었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대규모 집회를 하는 것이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다가 군인들이 들이닥쳐서 다 잡아가면 다 죽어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했습니다. 힘썼다는 것은 그냥 노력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목을 걸었다는 말입니다. 내 전 존재를 걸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를 노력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성령 받으면 저절로 다 되는 줄 생각합니다. 성령 받으면 노력하지 않아도 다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받아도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되고 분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만 성령 하나님께서 힘겹지 않게, 너무 어렵지 않게 힘쓸 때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위로부터 덧입습니다.
오히려 가정 공동체로 모여서 두세 가정이 함께 모이는 것이 훨씬 쉬웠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여서 함께 예배로 모이기에도 힘썼고 가정 공동체에서 모이기도 힘썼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오늘 우리에게로 되돌려와서 오늘 우리는 무엇이 더 어렵습니까? 예배로 모이는 것이 어렵습니까? 구역으로 모이는 것이 어렵습니까? 소그룹으로 모이는 것이 어렵습니까? 교회 예배로 모이는 것이 힘듭니까? 요즘은 예배로 모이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소그룹 가정에서 공동체로 모이는 것이 훨씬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예배로 모이는 것은 힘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소수의 사람만 힘쓰면 됩니다. 소수의 사람만 고생하면 됩니다. 품위 있게 옷을 차려입고 교회 와서 예배 한 시간 드리고 그리고 편하게 식사하고 집에 돌아가면 됩니다. 힘쓰지 않아도 됩니다. 식당에서 봉사하시는 소수의 사람들 봉사하시고 교회 봉사자들이 곳곳에서 봉사하시면 대다수 90%의 성도들은 그냥 왔다가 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힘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구역으로 예배드리라 하면 이걸 힘겨워합니다. 왜냐하면 힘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청소도 해야 되죠. 음식도 장만해야 되죠. 차라도 대접해야 되죠. 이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힘써야 되기 때문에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이기를 자꾸만 폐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만 그런데, 나는 모이기 싫은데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도 소수로도 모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필요까지 우리가 무시하고 막아서고 있는 건 큰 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는 소그룹으로 모여서 함께 나눔을 원하는 분들을 따로 모집하려고 합니다. 따로 모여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내 삶을 나누고 말씀해 주신 은혜를 붙들고 세상 향해서 말씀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분들, 그분들을 따로 모으고 그분들을 영적으로 이끌어갈 리더들을 세우려고 합니다. 원하는 분들이라도 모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이기에 힘쓰기를 원하는 분들, 정말 성령 받은 분들, 내가 성령 받은 것이 진짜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이기에 힘쓰는 분들입니다. 공동체 예배로도 소그룹 모임으로도 힘쓰는 분들입니다. 이런 진짜 성도들이 많았던 초기 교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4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전도는 어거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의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일까요? 교회 시설, 교회 시스템, 교회의 거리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사람입니다. 우리 자신이 전도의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가짜인데 진짜인 척 했던 나 자신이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아, 저 사람 진짜인가 보다, 정말 성도인가 보다, 저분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가 보다 하고 따라왔더니 가면이 벗겨지는데 가짜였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받습니다. 실족합니다. 가짜이면 진작에 가짜라고 말하지. 진짜인 척하고 가면 쓰고 있다가 이제 와서 가짜인 게 드러나면 나는 어떡하란 말인가. 그러면 실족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교회 공동체가 부흥하고 흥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받은 사람으로 진짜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성령 받은 사람으로 진짜 인생을 살고 있는지, 사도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백성의 균형을 잡고 있는지, 나눔의 삶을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또한 이들처럼 모이기에 힘쓰는 일을 함께하고 있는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부흥의 중심, 부흥의 역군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은혜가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진짜의 인생을 살기를 원하셨지만 우리는 성령 받은 그새만 즐겨하고 기뻐하며 은혜 받은 그수로만 그치고 참된 제대로 된 인생을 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한 인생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과 백성들의 균형을 잡아가는 인생들이며 모든 걸 함께 나누는 인생이며 함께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음을 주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진짜의 인생을 사모하며 하나님 바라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오니 결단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